안녕하세요 꿀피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화장품 읽어준 남자입니다. 오늘은 되게 간단한 거예요. 스킨 토너 제대로 바르는 꿀팁 여러분께 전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킨 토너를 바를 때는 세안 후 화장실에서 바로 바를 것인지 아니면 세안 후에 화장대에서 바를 것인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세안 후 화장실에서 바로 토너를 바릅니다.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장대로 가는 그 시간에 피부에 있는 수분이 다 말라버려요. 네, 그래가지고 좀 당기더라고요. 그래서 세안 후 화장실에서 바로 바릅니다. 그리고 손으로 바를 건지 화장솜으로 바를 건지 선택을 해주세요. 손, 솜, 손, 솜 둘 중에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손으로 발라요. 화장솜을 쓰지 못할 정도로 피부가 민감합니다. 우선은 손이나 화장솜에 스킨 토너를 적당량 덜어주세요. 적당량이라는 거는 사실 많이 쓰고 싶은 분들은 많이 쓰셔도 되고 이제 적게 쓰시고 싶은 분들은 적게 쓰셔도 되는데, 이제 히알루론산 같이 조금 이제 무거운 타입의 스킨 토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양을 사용하게 되면 밀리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고려를 해주셔가지고 적당량 덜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피지 분비가 부족한 부위부터 피지 분비가 많은 부위로 이동을 시켜주시는 겁니다. 왜냐면 손에 처음에 이 토너나 이런 것들을, 스킨을 덜었을 때, 그리고 화장솜에 덜었을 때 가장 촉촉한 상태잖아요. 그 가장 촉촉한 상태를 피지 분비가 부족한 부위에 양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피지 분비가 많은 T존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U존이라 하는 거는 볼, 턱, 있죠? 관자놀이 쪽까지를 의미하는 거고, T존은 코랑 이제 이마 쪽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턱 부분도 있겠고, 턱인데 이제 입술 바로 밑에 턱, 피지 분비가 좀 많은 이런 부위는 이제 U존을 충분히 마무리를 하시고 U존에 이제 충분히 보습을 해주신 다음에 T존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이제 스킨 토너를 바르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건조한 게 느껴지신다면, 생각보다 이 피지 분비가 많은 부위에 수분을 다 양보하고 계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찹찹 토너라고 하잖아요. 토너를 찹찹 바르는데 찹찹 바르는 거보다는 톡톡, 톡톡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찹찹이라 하는 건 이제 손이나 이런 데 덜어서, 옛날에 안정환 선수가 꽃을 든 남자 광고에서 손바닥으로 얼굴을 매우 강하게 내리치는, 그런 걸 의미하죠. 찹찹. 그 소리가 찹찹이죠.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톡톡 톡톡 두드려서 흡수시켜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바르실 때는 이제 피부 위에서 체르니 40번을 연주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피아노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이쁘게 두드려 주세요. 그렇게 흡수를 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 손끝으로. 손끝에 이미 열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피부 안으로 이런 수분을 밀어 넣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부 위에서 체르니를 연주해 주세요.
화장솜으로 바를 때는 이것도 사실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쓱쓱 이렇게 닦아내시잖아요. 닦아내시는데 닦아내시기보다는 톡톡 두드리면서 가볍게 터치해 주시는 게 좋아요. 메이크업 하실 때처럼. 물론 이제 메이크업 잔여물이 아직 남거나 이런 먼지들이 남아가지고 이제 닦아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사실 클렌징 하시면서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게 좋고, 이제 스킨 토너 바르실 때는 화장 막 잔여물을 닦아낸다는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메이크업 하는 것처럼, 여러분 쿠션 사용하시잖아요. 쿠션 사용하는 것처럼 화장솜으로 톡톡 두드리면서 가볍게 터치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흡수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 또 스킨 토너를 쓰다가 모자라면 좀 더 화장솜에 덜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똑똑하게 스킨 토너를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요게 사실 큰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스킨이랑 토너를 사용을 하실 때 꿀팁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금 바르고 계시나요? 스킨 토너. 저는 개인적으로 제 루트를 알려드리자면, 세안 후에 화장실에서 손으로 적당량을 덜어내서 피지 분비가 부족한 부위부터 톡톡톡톡 바르면서 피지 분비가 많은 부위로 이동합니다. 찹찹 안 바르고 톡톡 발라요. 그리고 피아노 40번을 연주를 하고 화장솜은 일단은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솜에 의한 마찰에 의해서도 제 피부는 자극을 받기 때문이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스킨 토너 바르시는 방법을 개발을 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렇게 막 수분이 부족하고 보습이 부족한 게 이런 바르는 방법을 제대로 몰라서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새로운 방법으로 스킨 토너를 한번 발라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2017년 1월 13일 콘텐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창밖으로 지금 눈이 내리네요. 미끄러지는 거 조심하시고요.